과연?
어때 어때?
뭔가 아쉬워?
아, 먹어야지.
아, 잘 먹네, 잘 먹네.
나이에 정말 잘 먹는 건데.
어딜까요?
어, 또 유럽 쪽인 것 같죠? 오.
이게 어디야?
우와.
웅장하여 벌써.
뭐야, 광장이, 광장이죠.
아.
마드리드, 마드리드 아니야?
잘 맞추네, 이제.
너무 좋아요.
어, 저번에도.
언제 봤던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지난번에 또 나왔었죠.
백일잔치
백일잔치 됐었고.
맞아, 주민들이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루이.
루이 너무 귀여워.
어, 머리 어디 갔어요?
네, 베네 머리를 얼마 전에 잘랐어요.
너무 귀여워요.
네, 매력 있습니다.
아빠 같아.
똑같아요.
진짜 닮았다.
네, 엄마 아빠 도와줄 수 있겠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지, 뭐지?
T'es prête?
준비됐어? 어, 궁금하다.
오.
On va faire du
김치.
김치?
김치. 김장하는구나.
스페인에서?
신기하다.
봐봐. 여기 안에 허옇지래, 하얗지? 이 하얀 부분을 어, 양념으로 우리 색칠해주자. 이렇게 아이고. 안에다가 하나하나씩 넣는데.
귀여워. 눈빛에서 지금 광기가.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 약간?
백주 먹고 싶어요. 그리고 백주 이렇게 하는.
아, 저거 맛있지.
또 먹기 전에 반응하려고 또.
설마요.
음, 음.
설마 이번에도 넣기 전에 리액션이 나오면 정말 잘 사는 남편이에요.
한번 먹어봐.
과연?
음.
와.
오. 과연? 음. 어, 어, 조금 빠르긴 했는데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진정성이 살짝 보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아직 안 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야, 지금 속을 치고 있습니다, 안에다가.
어머!
근데 저렇게 앉아있는 거 힘든데.
그러게요.
오. 근육 봐.
멋있다.
오, 꼼꼼하게 잘 하는 것 같은데.
오, 잘하시네. 예.
고추 예쁘다. 맛있겠다.
어이구.
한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한번 해봐. 엄마가 도와줘볼게.
이렇게?
음. 야, 레아도 한번 경험해봐야죠.
잘하고 있어.
이게 아이들하고 김장하는 게 되게 아이들한테 교육이 되더라고. 네. 재밌어도 하고.
맞아요.
아, 보기 좋다.
잘해 집이야.
아.
너무 잘한다, 레아.
아니, 또 조금만 더 배야 돼.
고사리 같은 손으로 김치를.
심하게 하네요.
아니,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아, 애기가요. 네.
맛있는 김치, 맛있는 음식.
왜, 왜, 왜?
뭐야, 뭐죠, 뭐죠, 뭐죠.
뭔데?
우리 사수도 떠나갔어.
아, 야, 아까 말이랑은 딴판이네요, 실력은.
이제 아빠가 모자란 걸 다 채워주겠죠?
예쁘다, 배추.
아, 김장 김치가 나왔을 때 제일 맛있어.
맞아, 맞아.
어, 끝났어.
깔끔하게 하냐. 와.
야, 이거 보니까 또 오늘 또 돼지고기 삶겠는데?
수육으로 가야죠.
또 된장 좀 넣어가지고. 네.
어, 맛있겠다.
내가 밥이랑 같이 줄까, 엄마가?
와, 역시, 역시. 아이고, 역시, 역시.
수육 나와야지.
봐봐, 저기 된장, 된장.
된장.
재래식 된장. 야, 맛있겠다.
아, 저거 맛있지.
어, 맛있죠.
아.
냠냠냠.
오.
제대로 해 드시네.
아침 식사 거하게 먹네요. 예. 어, 젓가락질 저보다 잘하는데요. 네.
아, 나 제일 좋아하는데.
아, 한 입 크게 그냥.
김치 김 샌드위치가 맛있어?
외국 사람 중에 아침에 수육에 김장김치하고 먹는 사람 처음일걸요, 매튜 씨.
아, 너무 귀엽다.
먹을 줄 아네.
저렇게 잘 먹으면 얼마나 이뻐요, 진짜.
다 해주고 싶죠.
그죠?
내가 만든 김치 한번 먹어볼래?
네.
오.
이거 그대로 먹을래? 아니면 헹궈서 먹을래?
그대로 먹을 거야.
오.
그대로? 우리 딸은 헹궈서 먹는데.
아, 저 매운 김치를 되게 잘 먹어.
Bah oui, Léa va mettre de l'eau dedans.
매울 텐데.
네 살이면 매울 텐데, 진짜. 네. 고민하다가.
맛있지?
와.
지금 시원해.
음.
맵지, 맵지.
그래.
진짜. 물 주세요.
안 매울 순 없어. 근데 그걸 또 이제 먹는 노력이 가상한 거야.
맞아, 맞아.
아, 물에서 이렇게 씻는 거.
그 노하우 생겨요. 김치 너무 먹고 싶은데 매워서 어떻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잘 먹는다. 레아가 잘 먹어.
애들이 김치 먹는 걸 싫어하고 거부감이 있을 땐요, 만드는 걸 해주면 자기가 만들었다고 먹어요.
오, 어, 좋네요.
매운 거를 못 먹잖아요.
네.
근데 저렇게 하면 먹더라고.
오, 아, 우리도 가서 해봐야겠다.
네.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생각나는 음식 있어?
제일 생각나는 음식.
내도 순댓국 먹고 있어.
레아는 순댓국이 먹고 싶대.
와.
왜?
오. 우와.
야.
오, 순대.
순댓국.
공깃밥도 한 그릇 뚝딱.
정말 한국 사랑이다, 한국 사랑.
마추는 뭐 먹고 싶어?
오, 궁금하다.
과연
스팀 아구?
스팀 아구?
예? 뭐지, 뭐지?
아구찜?
응?
어.
아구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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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아구찜을 먹는다고요?
아구를 어떻게 구해?
아구가 스페인에 있나?
한국 부모님 집에 먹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좋았어요.
아.
아, 한국에서.
엄마가 해준 거 아구찜 기억나?
음.
음, 콩나물 막 많이 넣고 미나리랑 넣어가지고
음, 옛날에
아, 미나리하고 아, 미더덕.
아, 그 고니 들어가야 돼, 고니.
아, 저거 맛있지.
여기는 근데 콩나물이 없어.
콩나물.
콩나물이 외국에 없죠.
콩나물이 없어요.
뭐지, 뭐지?
왜, 왜, 왜요?
그리고 한식당 가요.
한식당.
야, 스페인에서
아.
파는 데가 있을까?
자, 스페인에서 아구찜을 찾아 출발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우리는 저녁 먹을 거야.
귀여워.
순댓국 먹어요. 요요요요요요.
아구찜에 순댓국을 먹으러 어디 가고 있는데 고속도로를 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멀리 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네.
여기 바야돌리드에서 마드리드까지.
네?
아구찜 먹으러 마드리드까지 가는 거야?
완전 멀어요. 마드, 바야돌리드에서 마드리드까지 두 시간 반.
오.
마드리드 안에 한국 식당 많아요.
음.
하지만 여기 바야돌리드 한국 식당은 없어요.
아, 바야돌리드는
없죠.
그쵸.
없구나.
스페인에서 한식 레스토랑도 많기는 한데 다 제가 알기로는 다 마드리드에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탈리아 분들은 제- 그 프랑스도 마찬가지지만 그 음식에 대한 그 자부심이 진짜 세가지고
음.
네.
웬만한 다른 식당에 들어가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이태리면 거기에 있는 페르자는 한 식당이 없었어요.
음. 그때 당시에.
중, 거기 그러니까 중식당도 하나.
음.
근데 마드리드도 아구찜 본 적 없어요.
그러니까요, 저게 아구찜 먹으러 지금 여기 상암동에 오면 좋은데.
여기 있어요? 맛집 있나요?
어, 우리가 환영해 주는 거야.
아, 여기로 오면.
마드리드 좋죠.
너무 예쁘다.
그죠.
아, 아이고, 좋겠다.
마드리드는 되게 좋은 게 수도가 유럽 중에서 제일 높은 어, 도시, 예,
지대.
고지.
수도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하늘이 또 너무 맑고 되게 어, 예쁜 아름다운 도시.
아.
오, 뭐야.
뭐야?
왕궁.
왕궁,
왕궁.
아.
마드리드 왕궁.
마드리드 왕궁이고 되게 오래된 건물인데 되게 예뻐요.
오.
근데 왕궁 안에서 아구찜 팔면 재밌겠다. 근데 왕궁 안에서 아구찜 팔면 재밌겠다.
구내식당.
그러니까.
야.
왕족들이 순댓국 먹고 있고.
그렇지, 그렇지.
워낙 많은 음식이 있나 봐요, 종류가.
다양한 문화도 있고.
오, 대박이다.
판다고? 아구찜을 마드리드에서? 과연?
아, 이거 기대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마드리드 온도는 사십이 도입니다. 체감 온도는 오십 도.
와, 오십. 땀나죠?
어, 너무 땀나요.
맞아요.
여기는 더워도 잘 자네.
어, 또 자, 되게 순한가 봐.
더운데, 그죠?
플라자 마요르까지 얼마나 걸려?
플라자 마요? 아마도 이십 분?
어? 왜? 왜, 왜, 왜?
마드리드에서 다들 걸어가거든요.
아.
여기저기 다 막 차 안 타고 걸어다녀요.
음.
그래서 마드리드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어, 그 앞이야 걸어갈 수 있어요. 근데 아마 삼십 분, 사십 분 걸어야 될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아, 진짜요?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와, 너무 멋있어요.
뭐야?
뭐야, 뭐야,
뭐 있어? 뭐야? 뭔데?
뭐 또 있어?
분수대, 분수.
미스트, 물 이렇게 뿌리고 있어요.
아, 미스트. 너무 더워서.
더워서.
너무 더우니까.
아, 사람들도 지금 더워서 이렇게 더위를 식히고 있어요.
얼마나 더운 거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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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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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야? 저, 어디야?
어?
Un grand cheval.
어, 여기 플라사 마요.
스페인은 각 도시마다 이렇게 광장이 있는데 여기 마요르 광장은 천육백십구 년도에 세워진 광장이에요.
와.
마요르 플라자는 그 제일 중요한 어, 플라자예요. 그래서 음. 이벤트 할 때마다 제일 큰 이벤트 여기를 하는데 크리스마스 때 여기는 되게 예뻐요.
여기서 많이 하는군요.
되게 예뻐요. 진짜 진짜.
예쁘다.
야, 내년에 여기도 가봐야 되네.
가볼 데가 많네.
바쁘겠네.
음.
아무튼 근데 아구찜은 언제 먹냐?
Et là, on va manger où? On va manger dans un restaurant coréen, d'accord? Il est à côté. Après, on va y aller.
야, 스페인에서 파는 데가 있을까?
아구찜 저 광장에서 판다고?
어디야? 저 어디야?
어디예요? 알려주세요.
이게 어디야?
식당에 아구찜 많이 안 팔아.
아구찜 없을 거예요.
흔한 음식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외국 사람들 많네.
네, 외국 사람을 상대로 가, 아구찜이 있진 않을 것 같은데.
거기 메뉴판에 레아가 좋아하는 한국 음식 있는지 한번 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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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Qu'est-ce que c'est ça?
뭐야, 뭐야.
왜, 뭐 발견했어?
김밥. 김밥이 있고.
아니, 김밥 뭐.
김밥은 뭐 있고.
탕수육.
탕수육도 있고.
그 정도도 뭐.
김밥은 기본이지.
갈비찜.
갈비찜.
불고기.
와우.
삼겹살.
외국 분들이 좋아하는 건 다 있네.
다 있어. 오.
메뉴가 엄청나네요.
야.
종류가 진짜.
어, 순댓국이 없어요, 근데.
순댓국.
아니, 순댓국 있어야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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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없을 것 같아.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어, 순댓국!
아, 순댓국 있어.
순댓국 있었지.
레아, 레아가 먹고 싶었던 건 있었어요.
됐어, 됐어.
아구찜은, 아구찜은.
없어.
자, 과연.
근데 아구찜이 흔한 음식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구찜 전문점이 있지. 한식당에 아구찜만 파는 데만
그러니까 전문점만 있지. 흔하게 다른 데서도 팔지 않는데.
그러니까.
제발 아구찜 사야 되는데.
아구찜도 있어?
어, 있어. 이십사 유로.
와, 아구찜이 있어?
어떻게 있어? 야, 신기하다. 신기하다. 스페인에서 아구찜.
아구찜 하나 시킬게요. 오케이?
음, 좋아요. 음, 아구찜. 아구찜.
음.
아이, 귀여워.
습하면은 여기서 습하면은 더 정말
순대.
어, 순댓국.
어, 맛있겠다.
먹고 싶다. 아, 맛있겠다.
과연?
어때, 어때?
뭔가 아쉬워? 아, 뭔가 아쉬운데 소주 한 병 주세요.
들깨, 들깨 뿌리면 되네. 들깨 뿌리면.
아, 먹어야지.
그래, 말아 먹는 게
좋은 한식 문화죠.
그렇지, 그렇지.
음식의 참맛을 느낄 수 있죠.
전통이죠.
와. 저건 진짜 좋아하는 거다, 찐으로.
와.
아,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애기가 왜 이렇게 잘 먹어?
네 살인데. 네 살 때 우리 애들은 안 먹었는데. 먹었어. 그치?
잘 먹네, 잘 먹네.
나이에 정말 잘 먹는 건데.
김치 맛있어요? 알아요?
뭐야?
뭐야, 뭐죠?
김치가 맛있으면 맛집이야.
아, 한 입 크게 그냥. 어? 아유.
아구찜 나왔어. 아구찜 나왔어.
네.
아, 아구찜 나왔네.
아, 매튜가 좋아하는 아구찜.
야, 신기하다. 스페인 사람도 모르는데.
저도 신기해요.
아, 루이도 아구찜 먹지도 못하는데 얼마나 화가 나겠어. 말도 못하고.
이럴 거면 굳이 날 데려올 필요 없잖아요.
또 먹을 거예요?
아니, 입맛에 맞아야 할 텐데요.
스팀하고, 스팀하고. 음, 맛있을 거예요.
마드리드 가면 한국 사람 저기 가, 자주 가겠는데요?
그러게요.
네.
어우, 살, 살 초동한 거 봐.
살고기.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와.
아, 침 돈다.
오.
너무 맛있나 보다.
맛있어요.
어, 자기가 먹고 싶은 거여서 이제는 확실하게 맛보고서는 이게 하네요. 네.
아내가 주는 거는 식기 전에 대답하고 먹을 때 그냥 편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느낀 대로.
그죠, 그죠. 네. 그죠, 그죠.
매운 거, but 하지만 soft 조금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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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은 very soft.
어,
아, yes. 그리고 try. 그리고 내, 내가 한국 생각해 많이 해요. 이렇게 이거 먹으면. 하지만 몸이 엄마는 더 맛있어요.
장모님 손 땄어.
매튜의 생존 전략.
어, 저게 잘 사는 거야.
이거는 안 맵겠다, 레아야, 안 해라. 봐.
아구찜.
그냥 생선이라고 생각하면 될 텐데. 어떨까? 오, 따봉, 따봉.
괜찮대, 괜찮대.
아구찜 또 따봉.
매워, 매워, 매워.
아이고 매워.
물, 물, 물. 오.
피는 거의 한국인인데요.
아.
근데 프랑스에도 이런 순대 같은 음식이 있어?
Boudin, boudin.
Boudin?
Boudin?
Boudin.
Boudin?
오, 완전.
소세지인데?
근데 스페인에도 순대랑 비슷한 거 있는 거 알아?
어?
그게 morcilla라고 해서 돼지 창자에다가 양념을 한 쌀이랑 돼지 피를 이렇게 넣어서 만든 음식인데.
오, 완전 비주얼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러니까.
순대 쌀로 만드는 순대 조금 더 강하게.
아, 순대 느낌이긴 해요.
쌀.
저는 솔직히 순대 더 맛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뚝배기채 먹어.
뚝배기채도 맛있네.
한 뚝배기 하시네, 예. 싹쓸이 했네.
다 드셨어.
다 먹었네.
아,
싹쓸이, 싹쓸이.
다 먹네, 다 먹네.
식문화가 제대로 된 집이네.
그러니까.
아, 싹쓸이.
네, 좋았어요.
어, 레아야, 레아야. 네? 레아 순댓국 맛있었어? 네.
야, 귀여워.
좋아요.
다행이네요. 두 시간 반이 헛되지 않았네요.
네.